수탉님 나이대가 어떻게 되세요? 아들들이랑 자주 보고 있다고요? 저 열, 열다섯 살이에요.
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그리고 아이들의 그 자녀분들의 나이가 어리다면 좋지 않은 방송이에요. 가끔 저도 비속어를 하진 않지만
죽었는데요라고 말 못할 것 같아. 뒤졌는데?
정말 화나면 한 번쯤 나올 수 있기 때문에.
처참하게 뒤져버렸네? 어? 어? 야, 뒤졌냐? 어? 죽었어?
이렇게 먹는데 살 안 찌냐고요? 안 찌던데요? 진짜 살찌고 싶다 나도. 응? 무럭무럭 찌고 싶다. 이렇게 먹어도 안 찌는 걸 어떡해. 응? 먹고 싶은 거 다 처먹어도 살이 안 찌는데. 어? 아, 진짜 살찌고 싶네. 응?
근데 왜 여친은 없어요?
강하게 파파팍!
우리 아이유 누나, 응? 나보다 한 살 많은 지은이 누나죠? 지은이 누나. 아니 뭔 손녀예요. 진짜 뒤지고 싶나요? 아니 누나를 누나라 하지 그럼 뭐라 합니까? 예? 더럽다뇨. 어? 딸뻘 되는 사람한테 그러지 말라고요? 이분들이 상당히 돌았네. 응? 적당히 돈 것도 아니고 상당히 도로, 도르셨군요. 예? 아이유 올린 거 꽤 많지 않나? 방송국에 누가? 저랑 같이 뮤비 찍은 거 올리지 말라 그랬죠. 아 진짜.
또 개똥 같은 소리 하고.
저랑 같이 뮤비 찍은 거 올리지 마세요. 응? 아시겠어요? <laughs>
차마 입에 담지 못할 말 어떻게 뭐야? 그렇게 뻔뻔스럽게 그렇게.
아, 곤란합니다 진짜로. 예? 이거 막 함부로 올리지 마세요. 제 초상권도 이해해 주셔야죠. 응? 곤란해요. 어디 가서 어? 뮤비에 나오신 분 아닌가요? 이렇게 하면 안 머리에 힘 너무 많이 줬다고요? 아, 줘야지. 그러면은 신경 쓰고 한 건데. 어이, 야, 이거 이날 저녁이었대요. 사진 찍은 날. 비하인드 스토리 아세요? 이 사진 찍었을 때 저녁이었어. 아주 어두컴컴한 저녁에 사진 찍은 건데 찍으니까 몸에서 빛이 나왔대요. 예?